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 그리고 십일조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말로 하나님을 괴롭게 하고도 우리가 언제 그랬냐 억울해하고 있는데 자기들은 하나님께 잘했다며 자신들의 의를 자랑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위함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기의 만족과 자기들의 의를 드러내려 함이었을 뿐이죠. 그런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회복하실 것이다. 마술사, 간음한 자, 거짓 맹세한 자, 약자를 억압하는 자 등의 죄인들을 심판하실 것을 선언하십니다. 이어서 십일조에 대한 말씀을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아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언제 자기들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냐며 억울해하지만 이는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음에 대한 지적입니다. 하나님은 십일조를 온전히 드리면 하늘의 창고를 열어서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십일조는 자신에게 주어진 소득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입니다. 십분의 일은 대표성을 띤 숫자로 내게 주어진 소득의 전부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임을 나타내는 증표죠. 그래서 십일조를 드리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라는 고백으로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돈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는 그 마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돌보시고 지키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마음을 원하시는 거죠. 우리의 모든 삶을 돌보시며 은혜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신뢰하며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힘을 얻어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우리들의 모든 삶을 돌보시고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마음 다해 신뢰하고 의지하며 그분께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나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주님, 내 마음을 드리며 하나님께서 내 모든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신뢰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십일조를 드림으로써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